일하면서 제일 피곤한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 아시나요? 바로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감정 섞여서 판단하고 친하니까 정으로 좀 봐줘요 하는 사람들. 처음에는 괜찮아 보이지만 결국에 관계도 일도 꼬입니다. 그리고 그 징조는 아주 사소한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안녕하세요. 문콘 김프로입니다. 우리가 흔히 공과 사를 구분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막상 공과 사가 뭐냐고 질문을 하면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공은 원칙과 역할의 세계이고 사는 감정과 관계의 세계라고 말을 합니다. 공적인 영역에서는요, 무엇이 맞는가, 그것이 기준이 되고, 사적인 영역에서는 누가 좋은가, 그것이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공의 세계에는요, 객관이 중심이고 사의 세계에서는 감정이 중심이죠. 문제는요, 이 둘이 섞이기 시작할 때 생깁니다. 일을 하는데 감정이 기준이 된다던가, 감정이 문제인데 일로 덮으려고 할 때, 그때부터 관계가 꼬이고 신뢰가 무너져요. 결국 공과 사를 구분하라는 건요, 감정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고요, 감정보다는 원칙을 세운다는 뜻이죠. 일할 때는요, 냉정하게 판단하고 끝날 때는요, 따뜻하게 인간적으로 풀면 됩니다. 그게 진짜 공과 사의 균형이에요. 냉정함과 따뜻함을 구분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오래가요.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처음에는 절대 티가 나지 않아요. 겉으로는 친절하고 사람은 좋아 보이고 분위기도 잘 맞아요. 그런데 작은 행동 하나, 말투 하나에서 이미 신호가 나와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회의 중인데 본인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아, 나한테 왜 그래요? 하면서 감정 섞인 말투가 튀어나와요. 이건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니고요, 공적인 영역을요, 자기 감정으로 덮어버리는 습관이에요. 프로젝트 회의 중에 그때 나 서운했어요, 이런 사적인 이야기를 꺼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일 얘기를 하던 중에 갑자기 감정의 이슈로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괜히 정으로 풀어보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친하잖아요, 그냥 해주세요. 이런 말들은 이미 공과 사의 경계를 넘은 겁니다. 일은 일대로 정리해야 하는데 그걸 관계로 푸는 순간부터는 책임감이 사라져요. 저는 이걸요, 작은 편의가 큰 신뢰를 무너뜨리는 순간이라고 말합니다. 한 번은 괜찮아요. 그런데 이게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그 사람은 결국 일을 감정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일이 아니라 기분으로 판단하고 논리가 아니라 관계로 결정을 내리게 돼요. 그래서 저는요, 사람을 볼 때 말보다 이런 작은 습관부터 봅니다. 그 사소한 디테일 속에서요, 그 사람의 공과 사의 구분 능력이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관계로요, 버티는 사람들이에요. 자기의 실력이나 결과보다는 사람이 좋으면 되지, 정으로 해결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기준이 없고요, 경계가 흐릿해요. 이 사람들은요, 일보다는요, 인정 욕구가요, 훨씬 더 커요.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고 냉정하게 보이는 게 두려워요. 그래서 일의 본질보다 관계를 유지하는 데 더 에너지를 씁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요, 이런 유형들은요, 경계가 약한 사람들이에요. 자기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구분하는 그 선이 희미해서요, 상대가 나를 어떻게 볼까에 따라 행동이 바뀝니다. 결국 업무 판단에서도 감정이 섞이고요, 객관적인 기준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착해야 된다, 분위기를 깨면 안 된다, 이런 기준 속에서 자란 경우가 많아요. 좋은 관계가 안정감이라고 착각하죠. 근데요, 성인이 되면 이런 공식이요, 통하지 않습니다. 회사, 비즈니스, 협업에서도요, 좋은 관계보다는 명확한 역할이 먼저거든요. 결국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은 타인의 관계를 잇는 게 두려워서 자꾸 선을 흐립니다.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 그게 결국 관계를 망가뜨리는 원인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경계를 지킵니다. 공사를 구분하는 게 차가운 게 아니고요, 오히려 그게 따뜻한 방식이에요. 반대로 공사 구분이 명확한 사람들은요, 일할 때는 철저히 일로, 감정은 따로 챙겨요. 일할 때는요, 냉정하게 피드백을 하고, 끝나면 따뜻하게 커피 한 잔으로 인간적으로 풀죠. 이런 사람은요, 단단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요, 상대방도 편해요. 왜냐하면 선이 명확하니까요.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도 그런 적 있는데 혹시 그러신가요? 공과 사의 경계는요, 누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지켜야 하는 거예요. 업무 메시지에 사적인 감정 섞지 않기, 상대의 친분보다는 원칙을 먼저 보기, 감정적인 대화보다는 팩트로 정리하기. 이건 차갑게 굴자는 것이 아니고요, 관계를 오래 가게 만들기 위한 최소한의 예의예요. 이게 쌓이면요, 사람들이 저 사람은 말이 일관돼, 기분에 따라 흔들리지 않네, 이렇게 느낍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결국 당신의 브랜드가 됩니다. 공사를 구분할 줄 아는 사람들은요, 일을 잘하는 걸 넘어서 존중받는 사람이 돼요. 결국 그게 진짜 프로의 기본입니다. 저도 솔직히 예전에는요, 구분을 잘 하지 못했어요. 좋은 사람이고 싶어서 다 품어주려고 했죠. 그래, 내가 조금 더 참으면 되지. 근데 그렇게 결국 버티다 보면요, 결국 남는 건 상처더라고요. 일도 무너지고 사람 관계도 틀어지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정은 따뜻하게, 일은 냉정하게. 차가워지라는 뜻이 아니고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내 기준을 지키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공과 사를 구분할 줄 아는 순간 내 일도 관계도 훨씬 단단해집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요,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요. 결국 우리는 다 일도 사랑도요, 사람으로부터 시작이 되니까요. 그걸 건강하게 지키는 게 진짜 성숙한 어른의 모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생각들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늘 응원합니다. 화이팅!